그러면 우리가 이제 일본의 막부 정권을 이어서 살펴보면은 우리가 이제 이어서 가마쿠라 막부 정도까지 살펴봤었는데 이어서 이제 등장을 하는 무로마치 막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무로마치 막부에 대해서. 이 무로마치 막부는 아시카가 다카우지라고 하는 인물이 이제 지금의 교토 지방에 설치한 막부 정권이 되겠고, 이들은 이제 명과 조공 채권 관계를 맺으면서 감안무역이라고 하는 무역을 실시하게 돼요. 이렇게 이제 명과의 어떤 무역들을 통해서 안정적인 어떤 정권을 유지하던 이 무로마치 막부가 15세기 중엽이 되면서 조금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는데, 쇼군의 후계자를 두고 안에서 분쟁, 내분이 발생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쇼군의 후계자를 두고 내분이 발생을 하게 돼요. 그런데 이러한 내분이 뭐 쉽사리 해결이 되는 게 아니라 뭐 세력도 남과 북으로 나눠지게 되고 막 천황도 두 명이 생겨나게 되고 이러면서 내분이 점점 커져나가게 되고, 이러한 분쟁들이 이제 일본 전역으로 커지게 되면서 이제 전국시대라고 하는 게 등장을 하게 돼요. 이 일본의 전국시대는 약 100여 년 동안 지속된 이 전국에 있는 많은 무사들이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서 치고받고 싸우는 그러한 시기를 우리가 전국시대다라고 하는 거예요. 전국시대. 전국시대다. 그래서 이 전국시대는 지방의 다이묘들, 이 당시 이제 지방의 영주들, 지방에서 자신의 영지, 영토를 가지고 있는 영주들을 일본에서는 다이묘라고 불렀었는데, 이런 다이묘들이 세력 다툼을 하던 시기가 전국시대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전국시대를 이제 완전히 평정, 장악을 하고 통일을 하는 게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되는 거고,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전국시대를 통일한 이후에 이제 우리나라 조선을 침략을 하면서 임진왜란을 일으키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아시다시피 이 임진왜란은 궁극적으로는 일본이 우리나라를 완전히 정복하지 못하고 침략에 실패를 하고 돌아가게 되면서 일본의 실패로, 일본의 패배로 끝나게 되고, 이 임진왜란 도중에 도요토미 히데요시까지 죽게 되면서 이제 일본에는 새로운 막부 정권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바로 그게 에도 막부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에도 막부. 그래서 이 에도 막부는 도요토미 히데요시 시대, 도요토미 히데요시 때 2인자 정도 됐었던 도쿠가와 이에야스라고 하는 인물의 지금의 에도, 도쿄에다가 수립을 한 게 바로 이 에도 막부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의 도쿄, 에도에다가 수립을 한 게. 일본의 수도죠, 도쿄. 지금의 일본의 수도였던 도쿄가 이 당시에는 에도라고 불렸었는데, 이 에도에다가 수립을 한 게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에도 막부에서는 이제 나라를 어떠한 체제, 어떠한 제도하에서 통치했는가를 우리가 쭉 살펴보면은, 먼저 막번 체제라고 해서 요 제도는, 요 체제는 이제 쇼군, 중앙에서 권력 통치자, 중앙의 통치자, 권력자인 이 쇼군은 이제 직할지라고 해서 자신이 직접 관할하는 일부 지역만을 다스리게 되고, 지방의 토지들, 지방의 영지들은 다이묘들이 지배하게 하는 방식이 막번 체제라고 하는 거예요. 막번 체제. 그래서 쇼군은 이제 특정 직할지만 그 외 전국의 다른 토지들은 지방의 이제 다이묘들이, 지방의 영주들이 지배하는 형태가 막번 체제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막번 체제 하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지방의 토지, 지방의 영지들을 다이묘들이 지배를 하기 때문에 독립적으로 이 다이묘들이 힘을 키워서 쇼군에게 저항하고 반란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일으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다이묘들의 성장, 다이묘들을 견제하기 위해서 산킨코타이 제도라고 하는 걸 실시하게 돼요. 산킨코타이 제도라고 하는 거. 이 산킨코타이 제도라고 하는 제도를 실시하면서 다이묘들의 성장을 견제, 억제하려고 해요. 이 제도가 뭐냐라고 보면은 1년마다 이 1년을 주기로 삼아가지고 지방의 다이묘들이 중앙의 에도와 자신의 영지를 번갈아 가면서 생활하게 하고, 이 다이묘들의 가족은 에도에서 인질처럼 좀 살아가게 하는 그러한 제도를 산킨고타이 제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산킨고타이 제도라고 하는 것은 1년을 주기로 삼아가지고 다이묘들이 에도와 자신의 영지를 왔다 갔다 번갈아 가면서 생활하게 하는 게 산킨고타이 제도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산킨고타이 제도는 다이묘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가? 바로 다이묘들의 재정을 악화시킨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이묘들의 재정을 악화시킨다. 일단은 산킨코타이 제도라고 하는 것은 1년의 주기로 한마디로 이사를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게 하는 제도잖아요. 이사를 많이 하게 하는 제도다라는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현재에도 이사를 하려면 많은 돈이 필요하듯이 이 당시에도 1년마다 이사를 하니까 얼마나 많은 돈이 필요하겠어요. 또 멀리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이동하는 비용도 들게 되고, 그러한 비용들이 많이 들다 보니까 다이묘들의 재정적인 문제들이 생겨나게 되고, 궁극적으로는 다이묘들의 성장을 조금 다이묘들의 성장을 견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산킨코타이 제도는 이러한 다이묘들의 성장의 견제와 함께 지방의 이제 교통과 상업을 발달시키고 지방 문화를 발달시키는 역할들을 또 해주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뭐 도로도 좋아지게 되고 또 교통도 발전하게 되고 또 이들이 많은 돈을 쓰면서 상업이 발달하게 되고 또 이러한 다이묘들이 중앙의 에도에서 발달된 문화를 지방의 자신의 영지에 전파를 하면서 지방 문화가 발달하고 이러한 모습들을 또한 이끌어주게 된다.
이 막번체제와 산킨고타이 제도는 너무나 중요하니까 잘 기억을 해두고, 또한 이러한 제도들을 통해서 이제 이 일본의 봉건제 특징으로는 중앙 집권적인 봉건제의 모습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요. 중앙 집권적인 봉건제. 봉건제는 봉건제인데 지방의 다이묘들을 견제하면서 중앙에서 계속해서 권력을 잡아가고 유지해가고 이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다 해서 중앙 집권적인 성격을 좀 가지고 있다라는 중앙 집권적인 봉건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어서 이제 우리가 에도막부의 경제, 문화, 대외, 교류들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경제부터 보면은 이제 농업이 발달하고 상품 작물의 재배가 발달하고 그러면서 이제 상업이 발달하고 상업의 중심지인 도시가 발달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고, 요렇게 이제 상공업이 발달을 하다 보니까 조닌 문화라고 하는 게 발달하게 돼요. 여기서 이 조닌이라고 하는 것은 일본의 이 당시에 상공업자들을 지칭하는 단어였어요. 즉 상공업자들의 중심, 상공업자 중심의 조닌 문화가 발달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가부키, 우키요에 이런 것들이 있게 돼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18세기로 가면은 이제 국학이 발달을 하게 되면서, 18세기로 가면은 국학이 발달을 하게 되면서 이제 자신들, 우리들의 역사와 언어에 대한 연구들이 이루어지게 되고, 이어서 우리가 이제 대외 교류를 한번 살펴보면은 이제 바로 옆에 있는 이제 조선과는 이제 에도막부 초기에는 아무래도 임진왜란 전쟁이 끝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다시 친하게 지내기가 조금 어렵다가 시간이 좀 지난 후에 이 일본 에도막부에서 계속해서 이제 조선에 우리 다시 교류하자라고 요구를 하게 되고 요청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국교의 회복이 이루어지게 되고, 이 둘 간의 교류에 큰 역할을 했던 바로 이 통신사들이 등장을 하게 돼요. 이 통신사들은 이 당시 이제 일본이 쇼군이 바뀌면 주변의 나라들한테 축하 사절단 같은 걸 보내달라고 해요. 우리 쇼군 새로 나왔으니까 좀 축하해달라. 그러면서 이제 보내는 보통 이제 사신들의 이제 통신사라고 하는데, 이 통신사들이 이제 축하 사절단이에요. 축하 사절단. 뭐 빈손으로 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대륙의 여러 가지 물건들, 신기한 물건들, 뭐 문화들을 전파해주는 역할들도 하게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서양과의 교류를 보면은 우리가 앞서 이제 뭐 명말, 청, 이런 시기 서양과의 교류에서 봤듯이 이들은 이제 서양 사람들은 주로 이제 선교사들을 먼저 파견을 해. 다른 아시아 지역과 교류를 하기 전에. 일본도 마찬가지로 서양 사람들은 선교사들을 먼저 보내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크리스트교를 전파를 하려고 하게 되는데, 이 서양 사람들은 크리스트교를 전파하려고 선교사들을 많이 보내게 되는데, 그 당시 일본 역시 이제 유교 문화권이다 보니까 크리스트교를 쉽게 받아들이기 힘들고, 그러면서 크리스트교를 금지하고 대외, 해외 무역을 통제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예외가 나가사키 지역만을 개방을 해서 여기에서 네덜란드 상인들만은 교역을 할 수 있도록 허용해줬다라고 하는 거예요. 나가사키 지역을 개방을 해서 네덜란드 상인들만 교역을 하는 걸 허용해줬다. 그 당시 이제 네덜란드 상인들은 크리스트교 포교는 하지 않고 주로 이제 무역 <clears throat> 상업에만 주로 집중을 했기 때문에 네덜란드 상인에게만 허용을 해줬다. 이렇게 이제 네덜란드 상인들과의 교역을 통해서 이제 서양의 학문, 문화, 기술들이 전파가 되게 되고 그러면서 그러한 학문들이라고 하는 이 난학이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 그러면 우리가 이어서 교과서 114, 115페이지에 나오는 자료들을 일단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114페이지 중간에 보면 이제 지도가 보이게 돼요. 지도. 작은 지도들이 보이게 되는데 요거는 이제 무로마치, 뭐 가마쿠라, 에도막부의 중심 위치를 보여주고 있고 그 밑에 보면 이제 지식 플러스라고 해서 요거는 에도막부의 대외교류, 우리가 앞서 봤던 요 내용을 다시 쭉 설명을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도 쭉 다시 한번 읽어보면 될 것 같고 교과서 115페이지 보면은 이제 산킨코타이 제도와 에도시대 문화라고 해서 우리가 앞서 배웠던 내용들을 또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산킨코타이 제도, 그래서 1년마다 1년 주기로 다이묘들이 에도와 자신의 영지를 번갈아 가면서 생활하게 하는 제도다. 그 다음에 에도시대 문화라고 해서 이제 조닌 문화라고 하면서 그 밑에 이제 그림들을, 사진들을 통해서 이제 뭐 가부키, 우키요에 이런 것들을 이제 살펴볼 수 있죠. 이러한 문화들이 이 당시에 발달하는 조닌 문화의 예시가 된다는 것.